안녕하세요. 입시살롱의 부스터 김성준입니다.
허태우입니다.
자, 여러분, 6월 모의고사 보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6월 모의고사가 중요한 시험인 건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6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나서 학생들 사이에서 흔들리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어요. 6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아, 난 성적이 잘 나왔어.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게 약간 자만하는 학생들도 있고, 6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막 너무 우울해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대학 가겠니? 막 엄마 아빠랑도 싸우기 시작하고 친구들이랑도 이제 흔들리고 난 뭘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 지금 이 시기에는 흔들리면 안 됩니다. 지금 이때 우리가 어떤 자세를 해야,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을 먹어야 정시까지 이걸 꾸준히 끌어갈 수 있을까? 우리 또 허태우 부스터님께서는 6월 모의고사를 3번이나 보신 입장에서 지금 현재 아이들에게 어떤 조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예. 예, 여러분 일단 그 육모 보느라 고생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근데 저는요, 3번이나 봤어요. 예, 저는 3번이나 봤는데요. 오히려 제가 두 번을 실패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실패했을 때 육모 성적이 오히려 2번 다 높았고요. 이거보다 제가 성공했던 해의 육모 성적이 가장 낮았습니다. 제가 육모를 보고 나서요, 제가 현역이나 재수일 때는 되게 잘 봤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와, 너 진짜 뭐 고려대 연세대도 가겠다. 너 뭐 경희대나 뭐 이런 데는 기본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거든요. 예. 그런데요, 그거에 제가 너무 자만했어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저는 그냥 상대적으로 봤을 때 다른 친구들보다 잘하는 학생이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실수를 해도 다 합리화를 시키는 거지. 아, 이건 문제가 잘못된 거야. 아, 이거는 내가 잠깐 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니면 내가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 실수한 거야. 내가 잠깐 잘못 본 거야. 이런 식으로 저는 실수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게 실력이 아니라 실수다, 이런 식으로 계속 본인 스스로를 위로했던 거네요.
네, 스스로 자기 합리화를 엄청나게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재수 때는 9월 모평이 더 못 나왔거든요. 네, 9월 모평 못 나왔을 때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또 9월 모평 탓으로 돌린 거죠. 이건 그냥 평가원에서 문제를 잘못 만든 거다. 네, 그리고 내가 잠깐 그냥 방심했다. 그냥 이 문제가 너무 지엽적이다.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굉장히 무섭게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되돌아보면 그때는 저는 제 실수 자체를 인정하기보다는 제가 그냥 나는 상위권이다. 그냥 이렇게 딱 저를 정해놓고 나머지 결과들을, 그걸 반박하는 결과들을 저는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게 아마 가장 안 좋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학생들이 이제 또 힘들어하는 것들이 이제 사실 이 시기가 고통스러워요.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부모님과의 관계도 사실 힘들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사실 힘들고 먹는 것도 솔직히 조금 힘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사실 이 고통의 시기, 그리고 내가 예를 들면 이 대학 입시라는 하나의 성공적인 결과물을 낳아내기 위한 일종의 진통 과정이겠죠.
네. 네.
일종의 성장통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성인으로 나아가는 이 길목에서 그렇다면 이 고통은 그럼 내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혹시 고통관리법 이런 건 혹시 있을까요?
네. 이 고통은요, 시험을 못 봤잖아요, 만약에. 그 못 본 분들이 아마 더 많을 거라고. 그러니까 뭔가 객관적으로 못 봤다기보다 시험 결과에 불만족스러운 이제 친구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요, 이 고통이요, 안 올 수가 없어요. 그냥 시험 보면요, 일단 6평 딱 가채점 하잖아요. 그러면 웃는 사람 봤어요? 없어요. 일단 찡그려지고 걱정되고 식은땀 나고 게시판 들어가서 막 등급 컷이 이게 진짜 실화인지 아니면 가답안이 잘못된 거 아닌지 그런 것까지 찾아보는 경우도 있다고요. 그 고통은 어쩔 수 없지만 나머지 고통은 자기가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 제가 좀 이 팔랑귀예요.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뭐라고 하면요, 그걸 진짜 심각하게 받아들여요. 그게 아직도 조금 남아있는데, 그래서 수험생활 할 때는 저는 재수가 끝나고 나서 이제 실패를 했을 때, 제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못했을 때, 제가 어떻게 하면 이번에 또 다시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정말로 합격을 해야 되나 이 생각을 했을 때, 안 그래도 그런 이야기들 많이 들었어요. 너는 다른 사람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신경 쓰는 거 아니냐. 그리고 제 자신도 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좀 줏대가 없다, 좀 약간 저 자신을 믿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떠한 방식을 썼냐면요, 특히 저는 이제 재수 종합반을 다녔으니까 주변에 엄청나게 많잖아요. 또 비슷한 반, 비슷한 수준끼리 이제 반이 형성이 되니까 좀 실력자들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그 학생들이 뭔가 말을 하는 걸 아예 그냥 저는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그냥 같이 밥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같이 밥을 안 먹으려고 일부러 책상 위에다가 막 삼각김밥 같은 거 쌓아놓고 그런 거 엄청나게 먹으면서 그냥 학생 친구들하고 같이 밥을 먹으면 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그걸 안 들으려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6평을 보든 뭘 보든 간에 시험장에서도 신경 안 쓰려고 애썼고요. 그리고 심지어 뭐도 차단하려고 했냐면, 보통 6평이 중요하다, 9평이 중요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도 사실 주관적인 거예요. 왜냐하면요, 6평 말고 9평 말고 또 다른 시험도 많이 보잖아요. 근데 6평과 9평만 가지고 자기 실력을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여러 시험을 보면 여러 실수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어떤 한 시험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이 시험에서 나오는 실수들을 내가 나만의 오답노트를 만들어서 정리하고 그걸 내가 열심히 복습을 하자. 그냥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제 공부에 있어서는 남이 필요하지 않았던 거죠. 그냥 제 자신을 믿고 그냥 제 자신의 방식대로 가서 내 자신의 방식대로만 갔을 때 과연 어떤 평가를 받는지 한번 지켜보자. 대신에 나는 내 방식대로 최선을 다한다. 절대 남에게 흔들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렇게 흔들렸을 때 나는 지난 2년간 너무 힘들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던 게 어떻게 보면 참 고통을 좀 어떻게 보면 이겨내고, 예, 고통도 조금 더 적게 받고 결국엔 좋은 결과가 나왔었던 그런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허태우 부스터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실은 저도 한 10년 넘게 아이들을 봐보면 감정적인 기복이 크거나 혹은 뭐 한 번 시험 봤다고 지나치게 행복하고 지나치게 우울하고 이런 학생들보다는 아무래도 자기 주관이 뚜렷한 학생들이 좋은 성과를 거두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육모 끝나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힘들어요. 힘들 건데 그 힘든 시기를 아씨, 난 왜 이렇게 힘들지? 어떻게 하면 이걸 이겨낼 수 있지? 이런 식으로 고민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어달라 이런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육모 시기를 버티는 것도 그렇고 지금 현재 정서적인 어려움을 혹은 고통을 이겨내는 과정도 그렇고 결국에는 모든 해법이 나한테 있다, 이런 방식으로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수험생 여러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열쇠가 남에게 있지 않아요. 엄마 아빠한테 있지 않고 선생님한테 있지도 않습니다. 결국에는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가 나한테 있으니까 나부터 다독여주면서 화이팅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수능까지 화이팅입니다.